자, 그림은 관찰자 A에 대해 관찰자 B가 타는 우주선이 영 점 육 씨의 속력으로 직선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B의 관성계에서 광원과 거울 사이의 거리는 L이다. B의 관성계에서 바라본 이 거리가 L이라고 했으므로 B는 우주선에 대해서 정지해 있죠. 그럼 이 L은 무슨 길이에요? 이 L은 고유 길이입니다. 자, 광원에서 우주선의 운동방향과 수직으로 발생시킨 빛은 거울에서 반사되어 되돌아온다 라고 했습니다. 그쵸? 그럼 B가 봤을 때 이 빛은 갔다 돌아오니까 B의 관성계에서는 빛을 어떻게 보냐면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걸로 보는 거죠. 그럼 A 관성계에서는 어떻게 볼까요? 자, 우주선이 움직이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 것으로 보이는 거죠. 네, A의 관성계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빛이 왕복 운동하는 동안에 진행한 경로는 B보다 A가 더 깁니다. A가 관측했을 때가 더 긴 겁니다. 자, 보기 계속 볼게요. 기역, A의 관성계에서 빛의 속력은 C이다. 그렇죠? 음, 빛의 속력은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관성계에서 보든 간에 C로 동일합니다. 니은, A 관성계에서 거울과 광원 사이 거리는 L이다. 자, L은 요 길인 거잖아요. 요 길이. 우주선은 요렇게 가는 거죠. 수직 방향의 길입니다. 수직 방향. 운동 방향에 대해서 수직 방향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길이 수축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지 않아요. 자, 이거 여러분 되게 중요한 걸 또 하나 정리를 해야겠는데, 길이 수축은 운동 방향과 운동 방향과 나란한 방향의 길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길이 수축이라는 것은 운동 방향과 나란한 방향의 길이가 줄어드는 거예요. 줄어드는 거. 이게 길이 수축입니다. 그래서 지금 운동 방향은 오른쪽 방향이잖아요. 근데 길이는 Y축, 요 운동 방향의 수직 방향의 거리니까 이 거리는 B가 관측했을 때나 A가 관측했을 때나 똑같습니다. 수직 방향의 거리는 길이 수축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A의 관성계에서도 우주선, 예, 거울과, 거울과 광원 사이 거리는 L이고 B의 관성계에서도 거울과 광원 사이 거리는 L입니다. 이렇게는 맞는 표현입니다. 디귿, B의 관성계에서 A의 시간은 B의 시간보다 느리게 된다. 자, 이거 B의 관성계에서, 자, B의 관성계, 이게 자신이에요.
A의 시간은 상대방이에요. 이게 상대방. 상대방 운동하고 있는 겁니다. B의 시간, 자신의 시간이죠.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자신이 봤을 때 상대방의 시간은 자신의 시간보다 항상 어떻게 간다고 그랬어요? 느리게 간다고 그랬죠? 느리게. 네, 틀린 겁니다. 느리게 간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좌표계의 시간은 항상 자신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그 운동이라는 건 상대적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요 말은 요 말과 똑같은 거예요. 두 가지 표현이 가능한데 A의 똑같이 써볼게요. 관성계에서 A의 관성계에서 B의 시간은 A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예, 요 표현이죠. 그럼 또, 또 다른 표현은, 자, B의 관성계에서 A의 시간은 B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예, 똑같은 말입니다. 둘 다 맞는 표현이에요. 이것도 O, 이것도 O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한다는 건 서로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자신의 시계에서 봤을 때 상대방의 시간은 자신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이 내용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